고스트 일 티어, 불도 거의 일 티어, 불켜미가 다가오고 있다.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고스트 잡는다고 고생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도 뮤였지 않나? 전대원 이번에 뮤 한번 받아버려? 야 뭐야, 열 마리밖에 안 됐었어? 잠깐만, 근데 메타몽 지금 잡기 힘들 텐데. 뮤는 물 건너 갔으니까 간부급이라도 불이랑 고스트 졸업해야 돼. 불켜미를 잡아라. 아, 근데 연구 이거 굳이 안 사도 되는 것 같은데. 아니 요즘 박사님은 돈을 지불해야지만 나와. 주변이 밝구나. 그리고 조금 쌀쌀한 것 같아. 푸른빛이 어른거리고 있어. 양초 포켓몬 불켜미야. 뭔가를 흡수해서 타오르고 있다고 저 불빛이? 보기만 하면 아름다운데 가까이서 관찰하려면은 주의해야 돼. 길 안내를 해줄 것 같은 불켜미가 있어도 따라가면 안 된다고? 그러고 보니까 얘는 촛농이 흘러 넘쳐서 머리카락이 됐나 본데? 불 일 티어가 되기 위해서 널 잡아야 한다. 오, 야, 촛불 봐. 촛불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? 오, 나다. 오, 불빛 색깔이 달라. 아, 잠깐만. 일주일 만에 또 백노치 띄우는 거 아닌가 몰라. 잠깐만, 얘도 빨리 잡아야 돼. 아, 잠깐만, 놓쳤다. 첫 번째 거는, 오, 얘 뭐야? 오, 또 나왔어. 잠깐만, 이거였나? 아, 잠깐만, 얘도 똑같이 찾아야 되는데? 오, 야, 너무 많이 몰려있어. 블루도 찾아야 되는데, 왜 이렇게 많아? 오, 잠깐만, 야, 이로치 능력치 왜 이렇게 좋아 오늘? 아, 날부라서 그렇구나. 너냐? 아, 놓치면 안 되는데. 구십사 로 치라고. 오, 잠깐만, 근데 얘는 여기서 이로치 나왔어. 아, 이래서 천 원짜리 리서치가 있는 거구나. 이로치를 놓치면은 여기서 잡으면 돼. 아, 근데 야생보다 낮은데. 약간 물이 빠진 느낌인데? 오, 구십팔짜리 나왔다. 좋아, 첫 번째. 천 원, 천 원 냈으니까 백노치 내놔. 갑자기 또 리가 나왔어. 좀 같이 놓고 보니까 더 나은데, 이로치가? 오, 됐다. 똑같은 거 아니야? 오, 눈 색깔도 다른데? 솥뚜껑 같은 거를 쓰더니 팔인가 이거는? 오, 그러고 보니까 불켜미 한정 리서치도 있네. 야, 이거 봐, 최종 진화 시키라고 하나의 돌 엄청 많이 줘. 두 번째 서브 이로치. 아, 여기서 바로 램프라. 얘는 빙빙 도는데? 자, 두 번째 최종. 음, 이건 또 켜미야? 저 오늘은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? 그 램프는 어디서 났네? 알면서 이러는 거야? 램프라는 램프인 척 해서 숨어 있을 때도 있대. 거리에 있는 램프도 몇 개는 램프라일지 몰라? 저거 램프라 아니야? 저건가? 죽은 사람의 혼을 찾아 시내를 비틀비틀 떠돌아다닌다고 전해지는 포켓몬이야. 마주치면 무서울 것 같군. 불꽃으로 태워진 영혼은 갈 곳을 잃고 이승을 영원히 헤맨다고 전해지니까. 이거 할로윈 떡밥인가? 오야, 벌써 삼천이 넘어? 오, 아, 불이 바뀌는구나. 오야, 불 색깔 다른 거 처음 봐. 근데 푸른 불꽃이 원래 더 센 거 아니야? 이거 팔 세대 기술인데 폴터가이스트. 어, 근데 불로도 키워야 되는데 이거 기술 아까워서 어떻게 해야 되지? 오, 또 이러셨. 잠깐만. 똑같이 칠백구십인데 이러면 원래 똑같이 이로치가 안 나오는 건가?
오, 아, 이게 다 다르다. 개체는 똑같은데 이로치 확률은 정해져 있어. 왜 자꾸 한 번씩 나오는 거지? 어차피 대사는 똑같잖아. 팔의 불꽃이 괴상하게 흔들리는 모습 보고 있으면은 최면에 걸릴 것 같아. 함께 조사해줘서 고마워. 천백 원짜리 리서치 최종 보상. 아, 이게 거리가 되게 멀어졌어. 아, 이거 천백 원 이제 쓰면 안 되려나? 아, 그러니까 여기서 받은 것도 이게 다 폴터가이스트 배워놨어.
그렇게 이기 고스트 금메달 획득.
오, 됐다. <gasps> 자, 이제 너 하나 남았다. 오, 땄어, 땄어. 드디어 여섯 명이 전부 다 고스트 금메달이 되었다. 불이 없던 간부들에게 한 줄기의 불을. 아니, 요거만 하면 하나의 돌만 다섯 개야. 일단 제일 잘 나온 거부터 쿼드라돌 가자. 찐 불꽃이 하나인 게 좀 아쉽긴 하다. 아, 얘네 셋은 일단 최대로 강화를 해놓고. 아, 근데 얘는 레벨이 너무 낮아. 꺼져가는 이로치의 불씨 활활 타오를 수 있을 것인가? 불씨가 꺼져버렸다. 아, 이게 반짝이가 뜨는구나. 오, 괜찮아. 어, 잠깐만, 고스트인데 한 번 더 고스트가 됐나? 보리도 썩었어. 왜 이래? 이럴 수가. 포고 괴담인가 이거는? 박사님이 한 얘기랑 설마 관련 있는 건가? 오, 또 됐어. 오, 구십팔. 간부들이 강력해지고 있다. 대장의 자리를 위협하겠는데? 어, 이건 또 뭐지? 엘리트 레이드 배틀? 수수께끼의 레이드 알이 등장하기 시작했어요. 어려운 난이도의 새로운 레이드 배틀? 굴레에 벗어난 후파가 또 나와? 육백팔십 쪽 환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다. 잠깐만, 내 후파랑 뭔가 느낌이 다른데? 얘는 굴레가 없잖아. 어? 어, 잠깐만, 얘 평타 바뀌었어. 어, 작년에는 팔로 공격하는 거였는데? 이번엔 굴레로 공격하는데? 잠깐만, 능력치가 살짝 아쉬웠었는데? 얘를 새로 잡을 수 있다는 거지? 열한 시, 두 시, 다섯 시. 시간 얼마 안 남았어. 후파를 찾아라. 후파, 후파. 후파 없는데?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거? 십삼 분밖에 안 남았는데. 오, 보인다. 아, local only에 열한 시, 두 시. 야, 알이 생긴 게 되게 특이한데 얘는? 사 분밖에 안 남았어. local only인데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? 난이도는 다섯 개인데. 벌레 이 점 오육 배니까 오늘도 핫삼이 최고야. 어디 주차장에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나도 해야 돼. 참여 여기서 되나? 아, 뭔데? 잠깐만. 오, 바로 옆에 하나 있는데? 제발 참여되라. 아싸, 참여된다. 좋았어. 저거 봐, 아래에서 오라가 막 생겨. 오, 알 깨진다, 알 깨진다. 오, 나왔어. 이 육만 육천이야? 로컬 레이드 제발. 오, 사람들 참여한다. 야, 벌써 여섯 명이야? 다 들어가 빨리. 아, 얘 또 왜 이래? 육만이면은 열 명 넣으면은 그냥 할 수. 열여섯 명. 우와, 야, 사람 엄청 많아. 스무 명이 최대 아닌가? 오, 스무 명에 이쪽은 열일곱 명. 최대가 스무 명이면 최대만 참여하면 다 깰 수 있겠는데? 포고의 첫 월드 보스 드디어 나왔구만.
잠깐만, 여기서 공격할 때는 링이 안 생기는데. 야, 잠깐만, 스무 명 쳤더니 막 엄청 잘 깎이는데 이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. 첫날이라서 그런지 사람 많아서 금방 하겠는데? 팔 여섯 개가 한 번에 날아와. 아, 이거 공격도 하는구나. 아, 스페셜 쓸 때 링이 생기는 것 같은데? 아, 이거 한 번밖에 잡을 수가 없어. 그리고 옆에 얘는 왜 안 돼? 스무 명 차니까 그냥 오성이랑 비슷한데? 괜히 걱정했잖아. 오, 이쪽 건 벌써 끝났다. 저번에 왜 자꾸 렉 걸려있지? 이거 약간 멈춘 거 아니야? 야, 왜 이래 이거. 이쪽은 깨졌고 이쪽은 안 되는데? 오, 굴레 후파 이천이백. 와, 원도 엄청 크네. 아니, 내가 작년에 얼마나 힘들게 해방했는데 이것만 하면 바로 받을 수 있잖아. 오, 바로 잡았어. 종료했습니다. 뭐야? 자, 능력치는 오, 얘 뭐야, 구십육이야 얘. 야, 후파 해방하면 엄청 세지 않나? 오, 잠깐만, 처음에만 참여하고 약간 멀리 떨어졌는데 안 되는구나. 잠깐만, 들어갈 때마다 스무 명 차 있는데? 오, 얘는 요렇게 들어갔는데도 잡을 수 있나? 나는 튕겼는데 블루는 어떻게 들어간 거지? 야, 뭐야, 얘는 그냥 꽁으로 잡았어. 전부 다 능력치가 좋은데 여기는? 근데 후파도 후파인데 중요한 게 샹델라를 만들어 놓고 쓰지를 못했네. 폼 체인지 전이면은 유령의 이 점 오육인데 하필이면 해방으로 나왔어. 유령 일 티어는 못 참지. 새로운 특정기가 생기면은 이거 영 티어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? 폴터가이스트 가자! 이로치가 먼저 쓰면은 오, 뭐야? 본가 야습이랑 약간 비슷한데? 땅에 붙어서 가는 거는 이거 본가 야습이잖아. 오, 근데 왜 이렇게 아프지? 아, 살짝 애매한데. 아, 역시 기라티나 기다려야 되나? 아, 맞다, 이것도 나왔었지? 어, 아, 얘 새로 나온 포켓몬이지? 얼굴은 약간 해너츠 같이 생겼는데, 그리고 머리에는 버섯 아닌가? 얘 왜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지? 잠깐만, 얘가 진화를 하면은, 잠깐만, 얘 팔 세대 할머니 관장 가는 길에 나오는 애 아니야? 팔 세대 몸 뽑을 때 많이 보긴 했지. 근데 씨피가 좀... 오, 잠깐만, 그러고 보니까 원래 이렇게 반짝거리는 이펙트가 있었나? 포고에 이제 광원까지 생기는 거야? 빛의 챌린지 첫 번째 보상은, 오, 포니타인데? 아, 두 번째 거 이거 모션 주는 거다. 이건 무슨 자세지? 스파클라 포즈? 오, 이거다. 오, 제일 끝에 있어. 아, 요거 들고 있는 거야? 한 줄기 빛의 희망. 일 년 전에 나왔던 어나더 말고 오리진도 나오겠지? 어? 근데 이거는 또 번호가 있어. 요게 기본 띠부실이고 요런 거는 진짜 특이라냐? 아, 이것도 테두리가 반짝거려.